오늘 축제에 서커스단이 왔대. 너무 기대되는데 너도 그렇지? 지금 날씨가 너무 좋아. 같이 산책하러 갈래? 표정이 어둡네. 혹시 무슨 고민 있어? 아, 애써 묶은 머리가 다 헝클어졌어. 아, 들었어? 같이 노래할래? 곧 일하러 갈 시간이야. 내가 어디서 왔냐고? 그건 비밀이야. 놀러 가는 거야? 나도 같이 가도 돼? 이따가 우리 생크림 케이크 먹으러 갈래? 쉿! 밖에서 웃음소리가 들려. 무슨 일일까? 축제에는 재밌는 구경거리들이 많아서 즐거워. 새로 나온 쿠키를 사왔어. 같이 먹을래? 짠! 오늘따라 머릿결이 더 좋아 보이지? 비가 너무 많이 오고 있어. 다들 우산은 가져갔을까? 아, 음, 슬슬 올 때가 됐는데. 언젠가 돌아갈 날이 오겠지? 으, 그거 오이야? 난 오이는 좀... 딸기 우유에 생크림 넣어봤어? 진짜 맛있어! 어젯밤에 은하수 봤어? 너무 아름다워서 밤을 새워버렸지 뭐야.
왕국민들이 행복해졌으면 좋겠어. 그게 내 꿈이야.